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완전히 끝나버린 인생, 그래서 돌에 맞아 죽어야 하는 여인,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들린 여자에게도 새로운 미래, 축복의 미래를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더러운 죄인을 덮어주고 용서하고 아름다운 구원을 주시는 대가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구약성경은 가족을 성적으로 범하는 자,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짐승과 교합하는 자, 사람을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는 자, 신접한 자, 무당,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 여호와의 이름을 훼방하고 저주하는 자, 하나님의 율법을 모독하는 자, 성전을 모독하는 자 등은 돌로 쳐 죽여서 이 땅에서 죄를 없이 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간음하다 현장에서 끌려온 여인은 반드시 죽여야 할 죄인, 돌로 쳐 죽여야 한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는 예수님 말씀에 양심의 가책을 받고 그 여인을 정죄하던 사람들이 다 돌아갔을 때 예수님 그 여인에게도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고 돌려보냈습니다. 이 여인은 반드시 죽어야 할 죄인이요 악인이지만 예수님 앞으로 나옴으로 세 가지 복을 받았습니다. 더러운 죄를 용서받았고 죽으러 끌려왔다가 생명을 얻고 돌아갔으며 새 인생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받으시고 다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당신도 끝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소망이 없다고 포기하였습니까? 나 같은 사람은 세상에 살아갈 의미와 가치가 없다고 절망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으시고 용서하시고 치료하시고 축복의 미래를 열어주십니다. 감격과 기쁨의 인생을 다시 시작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세요. 예수 왕자 모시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세요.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러면 예수님은 다 끝난 사람에게 축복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아름다운 미래의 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죽어야 할 죄인을 받으시고 용서하시고 생명을 주시고 그 죄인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나 같은 죄인도 받으시고 용서하시고 축복의 미래를 열어주소서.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다 끝이 난 절망의 이웃에게 소망의 주님을 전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반드시 죽어야 할 죄인을 용서하시고 생명을 주시고 그 죄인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믿는다. 나 같은 죄인도 받으시고 용서하시고 축복의 미래를 열어주시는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받는다. 다 끝이 난 절망의 이웃에게 소망의 주님을 전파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